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 사 번 AND 회로. 어, 논리회로, 시퀀스 논리회로 할 때 다 배웠던 거죠. 자, AND 회로고, 어, 얘는 이제 입력이 이 점이 사용이 되네요. 자, 피비 제로하고 피비 원. 그래서 두 개의 입력이 사용되고, AND니까, AND는 뭐라고 그랬죠? 곱하기라고 그랬죠? 그래서, 어, 일 곱하기 일일 때만 일이 되는, 네, 영하고 영 곱하기 영은 영이고, 영 곱하기 일은 영이고, 일 곱하기 영도 영이고, 네, 요것만 일이 되는 게 AND라고 했었죠. 그래서 자, 여기 쭉 내려가 보면 둘이 다 일이 됐을 때만 출력이 발생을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이거를 네, 프로그램 해봐라 라고 돼 있고, 동작 설명을 한번 보면 피비 제로와 피비엘이 동시에 on 상태이면 피엘 사십을 점등하고, 어, 피비 제로와 피비엘이 어느 하나라도 off되면, 네, 피비, 피엘 사십은 소등되래. 네, 그렇게 프로그램을 하래요. 뭐 간단하죠? 뭐 벌써 답이 나오고 있죠? 네, 어, 답이 나오셔야 돼요. 자, 이거를 네, 프로그램을 한번 또 해보면, 네, 정지하고, 어, 출력은 하나였었죠? 문제상에. 네, 피비, 피엘 사십 하나네. 얘는 이제 지워버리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다가, 어, AND로 네, 피비 일을 네, 넣으면 끝나는 거죠. 어, 너무 간단한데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프로그램을 써서 이제 해보면 됩니다. 자, 시스템 모니터 띄우시고, <clears throat> 자, 얘는 이제 AND이기 때문에 두 개 다 일이 될 때만 출력이 발생을 하고 있죠. 두 개 다 일이 될 때만 네, 출력이 발생하는 회로. 자, 뭐 용도 및 주의사항 한번 보면, 자, 직렬회로는, 어, 논리고 AND 회로라고도 한다. 한 개 이상의 입력 조건을, 어, 조건으로 회로를 만들 때 interlock을 이용한 경우 등, 어, 이 회로가 필요하다. 예, 직렬 회로에는 지령 신호, 조건 신호, interlock 회로 등에 사용된다. 예, 나중에 응용이 된다는 얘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AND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OR, 더하기가 나오겠죠. 자, 이거는 어, 입력 삼 점. 네, 입력 삼 점에 출력 삼 점이네. 어, 출력 이 점이네요. 네, 어, 늘어나서 좀 더 어려워 보이지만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피비 제로가 여기에 세 개 on되고 피비 원이 네 개 on되고 그 다음에 피비 투가 여기 세 개가 on되는데, 자, 출력이 어느 경우에 되나요? 네, 출력 지금 피비엘을, 어, P, 피엘 사십을 한번 보면, 네, 쭉 따라가 보면 하나라도 눌렸으면 on이 되네요. 네, 하나라도 눌렸으면 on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얘는 이제 하나라도 눌리면 on 되는 거고, 어, 피엘 사십이는 반대네요. 네, 피엘 사십의 반대. 그죠? 네, 피엘 사십의 반대이기 때문에 뭐 이걸 이제 프로그램을 해보면 되겠죠. 자, 제가 푸는 거 뭐 따라하지 마시고 한번 풀어보십시오. 자, PLC run이 되면 예, 사십이 on. 예, 얘는 그냥 무조건 on이 되고, 자, 세 개 중에 하나라도 눌리면 꺼지고, 자, 어, 어느 하나라도 on 되면 네, 꺼지죠. 그 다음에 피비 제로, 일, 이 모두 off 되면 꺼주고, 아, 사십 꺼주고, 네, 그러네요. 어, 용도 한번 보면 다수의 입력 신호를 독립적으로 제어 또는 자기유지 회로에 의한 기억 등의 병렬 접속이 필요하다. 병렬 회로는 OR 회로 또는 논리합 회로라고도 한다. 그래서 이제 한번 풀어볼게요. 어, 사십이 한 개라도 on되면 on이고 사십이가 그 반대네요. 네. 심을 끄고 피엘 사십이 한 대라도 on되면 네, 끄는 거 때문에 어, 하나, 둘, 한 줄이 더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라인 삽입 한 개라도 on되면 이기 때문에 오화죠.
제일 간단하게 해서 피 일, 피 이 해서 한 개라도 온되면, 네, 이렇게. 네, 그럼 끝났죠? 자, 뭐 어렵게 해도 되겠지만 뭐 쉽게 해도 되겠죠. 피엘 사십하고 반대니까 어, 여기에다가 네, 어, B접점으로 피엘 사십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B접점으로 피 사십, 네, 그리고 출력으로 피 사십, 아이고, 피 사십일이죠. 네, 이렇게. 자, 어, 프로그램은 정답이 없어요. 어, 열 명한테 프로그램 하라고 하면 열 명이 다 같을 수가 없습니다. 어, 동작만 되면 되는 거고요. 어, 얼마나 효율적으로 동작이 되냐가 이제 프로그램 실력을, 예, 판단하는 척도가 됩니다. 그래서 뭐 정답은 없다 라고 보시면 돼요. 어, 지금 보시면, 네, 사십일이 바로 전원 넣자마자 살았죠. 자, 어, 피엘 영일이 세 개 중에 하나만 눌리면, 예, 사십이 동작하면서 사십일이 꺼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하기 때문에 뭐 두 개 눌려도 마찬가지, 예, 똑같을 거고, 자, 이렇게 이제 풀어 나가시면 됩니다. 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 문제는. 네, 그 방법 잘 동작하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AND하고 OR로 합쳐진 회로가 되겠네요. 자, 어, 또 이제 타임 차트 한번 보면 이 아이는 입력 두 개, 네, 그리고 어, 입력 세 개네요. 입력 세 개에 출력 하나네. 입력 세 개에 출력 하나. 어, 보면 네, 피 사십은 어, 두 개가 눌리면 온되나요? 아니, 피비 투? 피비 투는 하나만 온돼도 되네요. 네, 그러면 자, 어, 얘는 AND가 될 거고요. AND, 얘는 OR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피비 제로하고 일이 두 개가 동시에 눌리면 피엘 사십이 on 될 거고, OR이기 때문에 피비 투만 눌려도 on 될 거고.
음, 같이 눌리면 on이 또 안 되네요. 그러면 같이 눌리면 네, 안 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피비 투만 눌릴 때만 on 되네. 네, 같이 눌리고 피비 투만 눌릴 때 좀 많이 생각하게 만드는 문제네요. 자, 이것도 이제 한번 먼저 풀어보시고, 자, 피비 제로하고 피비 원을 동시에 누르면 예, 사십이 on 된대요. 피비 투로만 누르고 있어도 on 된대요. 피비 원, 제로, 투 동시에 누르면 아무 동작도 안 해야 된대요. 네, 세 개가 같이 누르면 어, 삼 번 상태에서 피비 제로하고 원 동시에 off 또는 피비 투만 off할 때 점등된대요. 아, 좀 생각하게 만드네요. 저도 좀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한번 예, 풀어볼게요. 얘는 직렬회로하고 병렬회로가 혼합 시 예, 프로그램 정확한 표현 방식 뭐 구현해보자 이렇게 어, 나왔는데 한번 저도 풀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피비, 피 사십만 예, 출력이 있고, 자, 일단 다 지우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제로가 원이고 네, 원. 그리고 투가 온되면 안 됐었죠. 그래서 P접점으로 네, 투를 걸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면 됐고, 자, 피 투가 온되면 네, 돼야 되는데, 어, 얘도 마찬가지, 어, 피 영하고 피 일이 온되면 출력이 안 나가야 돼요. 그래서 P접으로 자, 피 제로하고 피 일하고 이렇게 걸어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해보죠. 자, 문제에 요구하는 게 맞는지 한번 더 확인을 해보고요. 자, 일하고 영하고 동시에 누르면 온되고, 예, 투만 누르고 있어도 온되고, 예, 동시에 누르면 어떠한 동작도 안 해야 된다. 네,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일 번 조건이 두 개가 눌리면 on이네요.
두 개가 on되면, 네, 두 개가 on되면 on되고, 세 개가 다 on되면 꺼졌죠. 자, 이만 on되면 또 켜져야죠. 네, 되네요. 자, 그래서 얘가 요구하는 걸 어, 다 만족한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풀어 나가면 됩니다.